사실 필터는 면적이 여과가 되는 면적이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
네. 이게 접혀 있으니까, 그죠?
네네네.
네.
면적이 넓어야만 그만큼 더 많은 먼지를 필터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.
필터링이 되고. 네네.
그렇기 때문에 일반 필터하고 비교를 해보면 뭐 일반 필터가 이 정도 면적을 네, 펴봤을 때 이 정도 면적이고요.
네. 펴보았을 때 용도 면적. 네.
저희 헤파 필터 같은 경우는 뭐 한번 잡아주시겠습니까?
네네네.
이렇게 쭉, 예, 예.
이거 파란 면을 보여주시죠, 이렇게. 네네.
쭉 더 늘려주시면, 더 늘려주시죠.
네.
네, 이렇게.
화면에 거의 끝과 끝에 닿을 정도인데.
네네. 저희 키보다 아마 이게 더 면적이 많이 나올 겁니다.
네. 그러니까 이게 요렇게 보여도, 채워놨을 때는 요렇게 보여도, 그러니까 요거를 뜯어보면 요 정도 길인 거예요.
요 필터를 잘라놓은 겁니다, 지금. 예, 똑같은 거를 잘라놓은 겁니다. 예, 예.
그래서 자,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게 이 필터량이 많을수록 필터링이 잘 되는 건 당연한 얘기인 거잖아요.
<laughs> 네, 맞습니다.
적은 거보다는.
네네.
그래서 이렇게 꽉꽉 채워가지고 이걸 하나의 필터를 만드신 거고, 우리가 보통 흔히 쓰는 필터는 펼쳐보면 그닥 이렇게 크진 않다.
네. 네.
네네. 그래서
이게 원가 절감 때문에 일반적인 필터는 이제 싼 필터들은 이렇게 좀 짧고요.
네.
저희 거 같은 경우는 정말 제가 이렇게 서보면 저보다도, 예, 당겨보면 이렇게 쭉 펴보면 저보다도 훨씬.
당겨보면 굉장히, 네. 네. 요만한 그 차량 그 에어컨 필터의 프레임 크기에 맞춰서 제작이 되지만, 이걸 실제로 펼쳐봤을 때 얼마만큼의 이런 필터가 이제 잘 들어가 있느냐, 이런 것들 봤을 때도 한일 필터는 굉장히 신경 써가지고, 그죠?
네. 네네네.
최대한 많은 필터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제작이 돼 있다라는 거를 확인을 했고요.